잠 조금 모자라도 괜찮겠지. 혹시 이렇게 생각하시나요? 그 생각. 건강을 조용히 무너뜨리는 시작입니다. 만약 수면 부족이 계속된다면 첫째, 기억력 저하 옵니다. 하루만 덜 자도 뇌가 정보를 저장하지 못해. 갑자기요? 이게 왜 기억이 안 나지? 하는 순간이 늘어나죠. 둘째, 혈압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잠이 부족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폭발적으로 증가해 고혈압 위험이 2배 가까이 됩니다. 그래서 아침에 머리가 띵하거나 어지러운 분들, 잠부터 점검해야 합니다. 셋째, 당뇨병 위험 증가. 잠을 못 자면 혈당 조절 기능이 떨어져 식사를 조금만 잘못해도 혈당이 확 치솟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심장병 위험까지 증가. 영국 연구에 따르면 수면 시간 6시간 이하인 사람은 정상 수면자보다 심장질환 위험이 20% 이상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죠? 오늘 밤부터 단 한 가지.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것. 이 규칙성 하나가 건강을 지켜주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건강은 잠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밤 꼭 챙기세요. 구독, 좋아요 누르고 최신 건강정보 받아가세요.